맨 처음에 보여주지 않.
화살 눌러봐요. 그 화면에 보이잖아.
AS.
AS.
창.
아. 어이, 씨발. 야, 도와주세요.
나도 모르겠는데.
살려주세요.
이걸 어떻게 쳐?
아니, 뭔 어려운 거, 아니, 이거 쿠마가 골랐어. 다음 판에 쿠마 내쫓아야겠다.
<laughs>
<laughs>
와, 씨, 겁나 어렵네.
아, 끝에 가서 틀렸네.
어렵네.
아.
에이.
꽈파 욕해도 돼. 욕해. 이거 쿠마 고른 거야.
에이. 나 알틀 눌러져 있었어.
아,
<laughs>
달려라 달려 로보트야 날아 날아 태권브이 흥미로운 김주먹 로보트 태권.
그거 아니지 않음?
빅스 형이 이거 디맥 할 때 속도 얼마 줬더라?
뒤져 뒤져 뒤져
<laughs> 아이 잠깐만. <laughs> 오리 소리 따라하지 말라고. <laughs> 아, 헷갈려 죽겠네.
뒤져.
나
요.
아니 누나가
어렵네.
응?
빡빡빡빡 하는데 이거
MB란 거.
예?
춤이다.
뭐, 전 뭐든 상관없어요.
이것도 재밌고.
MB란 거 이거 재밌음. 그대로 읽은 거임.
MB란 거.
MB란 거.
원래,
하면서 덴저도 단거라고 부르는 사람.
응.
응?
내가 아는 MB란 거가 아닌데?
이게 MB레인저 제일 처음에 나왔던 노래예요.
MB란 거 이거 해야 되는데? 노래 나올 때. 아, DLC야? 끝났어. 꽈파 끝났어.
아, 맞아.
<laughs> 끝났어.
와, 엄마.
이거.
이거네, 맞네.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아까 찾던 거 이거네.
이거다, 이거, MB란 거! 야, 이거 괜찮아.
이거 안 한다 하면 되나?
이거 괜찮아. 이건 괜찮아. 아니, 왜?
<laughs>
하기 싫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이거 음악 소리 키워놓는데 얘네들도 저, 에이씨.
와, 이거 SC 어렵겠다.
<laughs>
다다다단.
이거 뭔가 도입부는 그거 같다.
그 서부에서 그
<clears throat> 아니, 걔 누구지? 그 육중안 있는 거.
장미여관?
장미여관?
어, 정명관 그 노래 중에 도입부 같다.
아, 그래? 나는 왜 서부에서 그 위스키 든 술잔 들고 주둥이에다 시가 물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거 도입부 약간 그거 비슷함.
서부 주점.
어, 그치.
장미여관 그 오빠라고 불러다오.
음.
어, 맞아.
아, 그래?
예.
소리네.
야, 양아, 우와, 이거
초반은 속임수다 이 말이야.
한국말 들리네.
왜 노래가 한국 노래가 나오지? 이거 우리나라 거야?
네.
아, 진짜요? 우리나라에 MB란 거가 있어요?
네. 이거 게임 자체가 우리나라 게임이에요.
MB 레인저.
MB란 거라는 게임이 있어요?
게임이었어.
아니, 이거는 역에서 만든 세계관.
DMX가 우리나라 게임이야. 세상에.
내가 말 걸지 말라 그랬지. 집에 안 들린다고.
DJMAX가 우리나라 거라고.
DJ맥스가 우리나라 거라고?
어.
아니, DJ맥스가 우리나라 거라는 거 말고 MB란 거가 우리나라에 있냐고.
그래요? 맞아. 그게 문제인 거예요.
리듬 게임용으로 만든 캐릭터들일걸요, 이거?
와,
아, 리듬 게임으로 내려고 이 시리즈물로 낸 거예요?
예.
아,
이렇게까지 정성을 쏟아야 돼?
나는 애들 EBS에서 틀어주는 줄 알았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씨. 아유, 막판에 오지게 말아먹었네.
와우.
에이.
와, 어렵네.
어, MB 레이저였네. 어. 아, <laughs> 아,
MB란 거, MB란 거.
MB란 거임, 이거.
누구세요?
노래만 레인저로 나온 거임.
오늘부터 MB란 거.
MB란 거.
들어오셨네.
계란하려고?
이거 할 수 있어야지.
아우!
제가 괜히 까불었어요.
<laughs>
하! 흐! 흐! 이씨. 야! 흐! 흐! 뭐야? 야!
아,
야!
와, 안 보인다.
아이고.
이거 누가 내가 하자 그랬나? 아씨, 왜 하자 그랬지? 오. C 맞을만 하네. C 맞을만 하네.
하나 틀렸어. 아이씨.
엔젤도 좋다고? 아스트로 파이트는 개 웃기다고?